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곰입니다. 이 빈집입니다. 들어가 봤는데 많이 다르네요. 많이 좀 컸습니다. 요거 주차장, 집에 주차장도 요리 있고 들어오면 주차장인데 평집입니다. 가격은 평수가 좀 있어서 잘 출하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빈집에 온 이유는 이 빈집 주인이 어, 아로니아, 아로니아를 잘 말하고 있어. 아로니아 사실 아, 순한데 오늘 요걸 따가지고 뭘 할까 고민 좀 해야겠습니다. 몇 분 만에 걸쳐서 가서 했습니다. 너무 많이 또 너무 왜, 왜, 왜? 뭐가 불만인데? 제피. 아로니아 청을 담겠습니다. 여기 육 점 삼 킬로그램.
이거 따와가지고 따는데 삼십 분 걸렸는데, 이 따던 거 세척하는데 하나씩 하나씩 다 하는데 두 시간 걸렸어. 와, 이게 진짜. 자, 통에를 붓겠습니다. 설탕 요놈 하나 삼 킬로그램짜리, 흰 설탕 삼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짜리, 육 킬로그램 들어갑니다. 응? 확실히 좋은 거는 좀 더 비싸다고요. 절취하는 선이 있네. 다 붓지 않고 그 정도 남아, 남겨두었습니다. 야, 중간중간에 좀 젖어 줘야 되겠지요. 일단 아로니아 청은 이래 완성을 했습니다. 삼 개월 있다가 시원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